오늘의 말씀 로마서 11장 25절에서 36절. 로마서 11장 25절에서 36절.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 하면서 이 신비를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 신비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라. 그리하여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으리라. 기록된 바 구원자가 시온에서 오사 야곱에게 경건하지 않은 것을 돌이키시겠고 내가 그들의 죄를 없이 할 때에 그들에게 이루어질 내 언약이 이것이라 함과 같으니라. 복음으로 하면 그들이 너희로 말미암아 원수된 자요 택하심으로 하면 조상들로 말미암아 사랑을 입은 자라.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너희가 전에는 하나님께 순종하지 아니하더니 이스라엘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이제 긍휼을 입었는지라. 이와 같이 이 사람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니 이는 너희에게 베푸시는 긍휼로 이제 그들도 긍휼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가운데 가두어 두심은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려 하심이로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여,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냐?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네, 로마서 11장 25절부터 36절까지 말씀 묵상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민족이 어떻게 될 것인가 라고 하는 질문에 대해서 계속해서 이어지는 답인데요. 이스라엘만의 구원이 아니라 온 이스라엘, 결국에 유대인과 그리고 이방인 그 모든 사람, 앞에서 우리가 만났었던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차별이 없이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역사. 그래서 어제는 참 감람나무라고 하는 표현이 나오는데 구원받은 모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을 가리키는 독특한 표현이 이제 되겠습니다. 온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신비에 대해서 오늘 이제 말씀을 해주고 있는데, 감히 인간의 머리로도 이해하지 못하며 사탄도 이해할 수 없었기 때문에 그것을 신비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33절에 보면 그 신비에 대해 감탄을 하죠. 같이 읽겠습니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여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이렇게 놀라우신 하나님의 구원 역사, 그것을 감탄하면서 노래하고 있는 바울의 그 노래 간증을 우리가 만나게 되죠. 어떤 것이 신비한 것이냐? 오늘 본문에서는 먼저 유대인의 거역과 그 무지 때문에 이방인을 하나님이 그로 말미암아 구원하셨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신비입니다. 30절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30절, 너희가 전에는 하나님께 순종하지 아니하더니 이스라엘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이제 긍휼을 입었다. 전에는 너희가 순종하지 않은 자들이었었다. 하나님 마음에 두기 싫어하는 자들이었었다. 1장의 죄인들이 바로 이방인들을 가리키는 것인데, 이 유대인의 순종하지 않은 덕분에 어떻게 되었다? 너희들이 긍휼을 입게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유대인의 순종하지 않음으로 이방인이 구원을 얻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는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행하시는 신비 가운데 하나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그 이방인의 구원은 어느 정도까지냐? 25절에 보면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렇게 표현되어지고 있죠. 이것은 구원이 계속해서 일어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대목이 되겠습니다. 첫째 신비는 유대인의 거역으로 말미암아 이방인이 구원받게 되었다, 이방인에게 복음이 전해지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 그것이 첫 번째 신비라면, 둘째 신비는 거꾸로인데요. 유대인 덕분에 이방인이 그렇게 구원을 얻은 것을 넘어서서 다시 이방인을 통해서 유대인이 긍휼을 얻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31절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이 사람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는 이는 너희에게 베푸시는 긍휼로 이제 그들도 긍휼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너희도 너희에게 베푸시는 긍휼로 이제 그들도, 그들은 누구이죠? 유대인을 가리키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리키는 거죠. 자, 이들도 긍휼을 얻게 하려 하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방인에 대해서 긍휼을 베푸시는 그 하나님을 보면서 유대인이 질투해서 하나님께 돌아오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는 거죠. 앞에서 언급했습니다만 11장 앞부분에 참 감람나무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 그 참 감람나무는 누구냐? 이방인과 유대인 모두를 가리키는 새 언약의 백성, 그리스도를 주로 모시고 차별이 없이 구원받은 모든 사람들을 가리키는 것이 되겠습니다. 여기 온 이스라엘이라고 되어 있는 것은 이스라엘 전체 국가가 구원받는다는 의미가 아니라, 우리 앞에서 이미 바울이 이 부분에 대해서 얘기했었죠. 그 가운데 얼마를 구원하려 하심이라 라고 하는 표현들이 등장을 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 이스라엘 전체가 아니라 그 중에서 믿음으로 구원받은 자, 구약에도 믿음으로 구원받은 자가 있었다는 것을 진술한 바가 있죠. 이를테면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구원받았다, 그런 것처럼 이스라엘 가운데 믿음으로 구원받는 사람을 가리켜서 오늘 온 이스라엘이다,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고 있는 거죠. 이 성취가 결국에는 마지막 요한계시록 7장에 가면 셀 수 없이 허다하게 구원받은 사람들이 그리스도 앞에, 그 삼위 하나님 앞에 경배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14만 4천이 아니라 셀 수 없이 허다하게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았다. 그래서 14만 4천이라고 하는 것은 독특한 상징수가 되는 것인데, 특정 지어진 그 무리의 집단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구약의 백성 그리고 신약의 백성. 구약도 구원이 있죠. 오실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얻은, 믿음으로 얻은 구원이 있다라는 것을 로마서가 가리켜요. 그러므로 이를테면 신천지가 우리만 구원받았다라고 말하는 것은 구약 전체의 구원을 부정하는 것이자 또 그리스도가 오신 이후에 구원받은 모든 사람들의 구원을 부정하는 그야말로 악한 이단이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거죠. 자기들만 구원받았다? 그러면 성경 전체가 부정되는 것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의 7장에 나오는 허다하게 셀 수 없는 무리를 가리키는 표현이죠. 셀 수 없는 무리가 그렇게 구원받았다라고 하는데, 오늘 로마서 11장에는 바로 그것을 온 이스라엘이다라고 표현하고 참 감람나무이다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말하자면 이것이 이렇게 바울은 바라보면서 썼다면 요한계시록에는 그것이 성취되어서 마지막 그리스도의 오심 가운데 신부인 교회와 그리스도가 그 혼인잔치를 참여하는 그날에 이루어지는 것을 이제 묘사해주고 있는 것이 계시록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실제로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느냐? 유대인에게 전혀 구원받은 사람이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Messianic Jew라고 해서 이제 Jewish라고 표현하기도 하는데, 유대적 신앙을 갖고 있으면서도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지난 3년여 팬데믹 기간에 급격하게 늘은 것으로 보도가 되고 있어요. 이것은 이제 뭐 종말의 신호다라고 이제까지 여겨지는 사람이 있는데 그건 모르겠고, 가장 중요한 것은 유대인들 중에 구원받는 사람들이 이렇게 지금 온 이스라엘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구원받은 자의 무리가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는 것은 틀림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만물이 주께로 돌아가게 되어진다. 36절 그렇게 말하고 있죠. 같이 읽겠습니다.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 있을지어다. 하나님의 주권 사상이라고 말합니다. 36절은 그렇게 이 모든 것이 하나님에 의해서 계획되었고 또 하나님에 의해서 이루어지고 또한 하나님에 의해서 성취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찬양 중에 찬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36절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마음속에 깊이 새겨놓고 찬양해야 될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이죠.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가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표현, 우리 깊이 좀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묵상의 차원에서 몇 가지 좀 우리가 붙들 수 있기 원하는 것은 인생의 아이러니라고 하는 것이 있다고 그러잖아요. 아이러니. 근데 구원에도 아이러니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가끔 나를 전도해놓고 그 전도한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는 간증들을 이렇게 저렇게 좀 들을 때가 있습니다. 본문에 사실 유대인이 그런 역할을 지금 하고 있는 거죠. 이방인을 구원받게 해놓고 정작 자기들은 구원에 들어오지 못하고 있는 것이겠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우리 개인적으로 묵상을 하자면 그분에 대해서 나를 구원해놓고 교회를 떠난 어떤 사람에 대해서 이렇다 저렇다 평가를 제쳐두고 우리는 그분에 대한 빚진 마음을 가지고 빚 갚는 심정으로 그를 위한 기도를 멈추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왜냐? 그를 또한 하나님께서 두 팔을 벌려 기다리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죠. 우리 10장 끝자락에서 봤었지만 그 구약의 백성들을 하나님이 버리신 적이 없다. 그리고 두 팔을 벌려 기다리신다. 그리고 지금도 여전히 기다리고 계시다라고 하는 표현이 될 텐데 그 마음을 우리가 품고 바울처럼 함께 그렇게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나의 신앙의 출발, 교회를 발 딛게 하고 예수의 복음을 만나게 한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분에 대해서 혹시 그분의 지금 교회에 없다 할지라도 그분을 좀 기억하면서 중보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그 사람 덕분에 내가 예수 믿었으니, 그 가운데는 교회 다니지 않는 사람도 있을지도 몰라요. 너무너무 힘들어서 나를 교회로 발 딛게 한 그 어떤 사람이라 할지라도 거꾸로 하나님께서 그를 받아주시고 하나님께서 그를 긍휼히 여겨주시도록 기도하는 것이 구원받은 자의 마땅한 태도입니다. 그런 표현 나오죠. 너도 내쳐질지 모르니 주의하라 라고 하는 표현이 있었는데, 늘 우리는 나 자신의 믿음을 살필 뿐만이 아니라 그런 혜택을 베풀어 준 사람들에 대해서 감사한 마음을 가져야 하겠고요. 또 하나, 만물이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간다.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간다. 이 표현 우리의 삶에 좀 깊이 담아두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표현은 하나님의 주권이잖아요.
하나님의 주권이라고 하는 것은 만물이 나오고라고 하는 것은 태초에 창세기 1장을 가리키는 거죠. 창세기 1장 첫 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리고 요한계시록의 마지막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교회와 그렇게 재회의 재림의 날 온 우주의 종말이 실제로 이제 일어나게 되어지고 새하늘 새 땅이 열리게 되는 그것이 주께로 돌아가는 때라고 한다면 지금은 그 과정, 주로 말미암고 여정에 있는 것입니다. 그 주로 말미암고의 여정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고 또 구원하셨고 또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사정과 사건이 있는 것이죠. 그런데 개인적으로 본다면 개인적인 삶에 역시 태초에가 있죠. 이 땅에 내가 태어났고 또 마지막 도착지가 있을 것입니다. 목사님은 가끔 이제 그런 표현 하시는데 내가 죽는 것이 곧 종말이다. 뭐 사실 맞는 얘기죠. 내가 이 땅을 떠나가는 날이 이제 종말이 되는 것인데 그 사이에 과정이라고 하는 게 있죠. 내가 이 땅에 온 것도 하나님 때문이요, 또한 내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것도 하나님을 인하여 살아가야 하고 내 모든 인생의 여정이 그분에게 영광을 돌리는 인생이 되어야 합니다. 주로 말미암고라고 하는 것은 주로 말미암아야 주께 영광이 되는 것이지 주와 무관한 삶을 산다면 그것은 주께 영광이 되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되는 삶이 무엇이냐? 내일부터 이제 구체적으로 나옵니다. 로마서 12장 1절부터 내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진 제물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면서 내게 주신 것들이 무엇이냐? 그것으로 주님께 영광을 돌리자라고 하는 권면들이 쭉 16장까지 이어지는 것을 볼 수 있는데, 나의 인생의 여정은 주로 말미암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질문하는 것 참 중요합니다. 예수 믿었어요? 또 우리는 예수 믿었기 때문에 심판에 이르지 아니할 거예요. 그거 틀림없이 우리에게 일어난 사건입니다. 그죠? 믿으시죠? 그런데 그 과정, 여정에 주로 말미암고 계세요? 내 인생의 선택 하나하나, 판단 하나하나 주로 말미암아요? 아니면 여전히 죄인된 내 습성의 지배를 받고 살아가요? 그게 이제 7장에서 나오는 영적 전쟁이거든요. 신자 안에 일어나고 있는 옛사람과 새사람의 충돌 지점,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라고 말하게 되어지는 지점이죠. 그렇게 되지 않으려면 부단히 주로 말미암는 인생이 되셔야 됩니다. 오늘 지금 내가 무엇을 선택하든. 교회 안에 역시 마찬가지고요. 교회 안에서 그렇게 주로 말미암는 삶을 살고 계신가요? 아니면 내가 주인 되어서 그렇게 여전히 살고 계신가요? 교회 안의 갈등들, 왜 갈등이 일어나죠? 주로 말미암지 않기 때문에 일어나는 갈등이에요. 누가 나를 짓밟으면 짓밟혀야 되는데 어떻게 해서든지 그냥 고개 빳빳이 세워들고 내가 왜 죽어야 되느냐 이러면 주로 말미암는 것은 적어도 아니겠다 싶습니다. 주로 말미암는 것은 그냥 추상적인 머리의 개념이 아니고요. 분투가 있어야 돼요. 치열한 내적 싸움이 있어야 돼요.
왜냐? 죽어야 되는 것이거든요. 그리고 살아야 되는 것이거든요. 주 안에서. 이를테면 삶의 어떤 고난의 문제가 닥쳤을 때 우리 8장 살펴봤었지만 정말 기가 막힌 장이 8장이에요. 우리가 인생에서 닥쳐지는 모든 어려움이 다 거기에 기록되어 있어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위험이나 적신이나 칼이라, 그 모든 것들이 내가 인생에서 만나는 것들이죠. 높음이나 깊음이라는 것은 내가 잘 될 때가 있는가 하면 밑바닥으로 떨어질 때가 있다. 이 모든 것 과정 가운데 주로 말미암음이 내게 있는가라고 하는 거죠. 주로 말미암음이 있다면 우리 제인처럼 2% 절대로 포기하면 안 되는 거죠. 내게 남겨진 시간, 그것이 단 2시간이라 할지라도 그 2시간 절대로 포기해서는 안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 카라마조프의 형제들이라고 하는 책을 쓰셨던 분 아실 텐데 마지막 사형 직전에 구원을 받죠. 황제의 칙령으로 사형 멈추라고 해서 그 마지막 자기의 5분이 너무너무 가치 있었다고 하는 것을 깨닫고 그런 멋진 책들을 많이 남기신 분이신데, 내게 남겨져 있는 2% 주로 말미암아야 하고, 그렇기 때문에 주로 말미암아 하기 때문에 언제 싸우고 살아요? 언제 얼굴 붉히고 살아요? 언제 자기 주장하면서 살아요? 그저 주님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인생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것이 저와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로 돌아가는 것을 믿습니다. 그 일을 신비로움 가운데 행하신 하나님께서 유대인을 구원하셨고 또한 헬라인을 구원하셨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저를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그 구원하신 하나님의 신비의 역사의 은혜를 기억하게 하옵소서, 감사하게 하옵소서. 그 감사로 내 주변에 있는 주께로 돌아와야 될 그 누구라 할지라도 위하여 기도하는 입술 되게 하시고, 위하여 기도할 때 그가 하나님의 긍휼의 은혜를 덧입는 은혜가 있도록 은혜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을 온전히 의탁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